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어떤 정치적인 메시아로 여기면서 억지로 임금으로 삼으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 갈릴리 바다를 건너 제자들을 만나십니다. 그리고 거기까지도 이 백성들이 우르르 몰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너희가 먹은 5,000명을 먹인 그 떡이 아니라 오늘 생명의 떡 대신 오늘 자기 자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너희는 육체적이고 일시적인 그런 양식에 너희의 모든 시선이 머물러 있지만 예수님은 육체의 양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양식, 영적인 양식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도 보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오늘 너희가 살아가는 것도 이 땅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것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날마다 그분이 공급하시는 그 생명과 그 빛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떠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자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는 것이 이 유대인들 사이에서 논쟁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그 부모를, 이 예수의 부모를 우리가 다 아는데 어찌하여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라고 하면서 의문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해서 논쟁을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을 예수님이 보시고 오늘 43절에도 보니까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그들이 수군거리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44절에 보니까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45절에 선지자의 글을 인용하시는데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그러면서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4장 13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이사야는 말하는 것입니다. 내 모든 자녀들이 하나님의 교훈을 받을 때가 올 것이다. 그때 그들이 영원한 평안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 무슨 말씀을 하고자 하심입니까? 오늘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마음에 이 진리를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5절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받아들이게 하시는 그 사람들은 오늘 예수님께로 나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46절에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오직 아버지를 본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오늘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육체로만 바라보고 의심하는 이유는 그들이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지 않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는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누구도 하나님 아버지를 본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 외에는. 그러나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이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란 오늘 우리가 육체의 눈으로 이해되어서 깨달아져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우리를 이끌어 오시지 않으면 우리를 예수께로 이끌어 오셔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오늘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누구도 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깨달을 수 없고 오늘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오늘 바로 예수님 안에 바로 그 하나님이 보이도록 나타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이 구원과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고 먼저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체로는 도무지 이 영적인 세계를 깨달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이 영적인 진리를 깨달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된다고 오늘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은 우리가 우리의 인간의 이해나 지식이나 무슨 어떤 지혜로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하시는 것을 먼저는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주님은 이제 생명의 떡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러면 이 믿음은 어떻게 생기게 되느냐라고 오늘 우리에게 물으시면서 바로 그것은 이 생명의 떡 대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6장 47절, 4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오늘 이 영원한 생명, 바로 하나님과의 이 관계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을 때 생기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떡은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와는 다르다고 말씀합니다. 이 만나는 육체의 생명을 잠시 유지하는 데 그쳤지만 오늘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신 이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이 떡을 먹을 때 오늘 영생하게 된다고 말씀하는다. 그리고 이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바로 이 떡은 오늘 세상의 생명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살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앞다투어 질문하는 거죠. 막 다투면서 논쟁을 하는 거예요. 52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아무리 생각해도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네가 어떻게 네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해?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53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오늘 영원한 생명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 우리는 육체의 생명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오래 사는 것 이렇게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본문을 잘 뜯어보면 이 영원한 생명의 정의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 관계가 회복되어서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 그분과 내가 그분 안에 들어가고 그분이 내 안에 들어가는 게 그게 영원한 생명인 거예요. 오늘 이 하나님과의 이 완전히 회복된 관계에 들어가는 길은 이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시는 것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내 모든 죄를 대속하신 그 십자가 사건을 믿음으로 그 십자가에서 행하신 그 모든 희생과 그 모든 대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이 영생을 가졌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나를 위해, 그렇죠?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오늘 세계사 속에 보면 2000년 전에 예수라는 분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은 역사적인 기록으로 남아있는 일이에요. 그리고 성경은 그분이 부활하셨다고 증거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냥 문자로 남아있고 기록으로 남아있을 때에는 우리에게 생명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바로 예수께서 죽으신 바로 그 사건이 바로 나를 위한 사건이요, 내 모든 죄를 대속하시는 2000년 전에 베푸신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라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이제 없었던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열리고 닫혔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오늘 우리가 처했던 모든 실패와 모든 저주는 떠나가고 오늘 54절에도 말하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신다. 다시 살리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약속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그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는 진정으로 오늘 참된 양식이 되고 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시면서 그 떡에는, 육체의 떡에는 우르르 몰리는 그들에게, 그런 그들은 떠나가시고 제자들에게 영적인 생명이신 오늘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보내신 오늘 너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한 생명의 떡이다.
너희가 오늘 이 육체의 이 떡에 너희의 시선을 두지 말고 오늘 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 너희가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될 것이다. 영원한 생명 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내가 장차 오늘 십자가에 달려 죽을 텐데 그 십자가에 달려 죽는 바로 그 사건이 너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사건이라는 것을 너희가 믿고 받아들일 때 너희는 하나님과의 무너졌던 관계가 회복하게 될 것이다. 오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끊어졌던, 인류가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하게 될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어떻게? 인자의 살을 먹고 마실 때, 예수님의 살을 먹고 마실 때 오늘 우리 안에 그런 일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살을 먹고 마실 때 오늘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우리가 그분 안에 들어가고, 그래서 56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그래서 이 성만찬을 할 때 그분의 영적인 생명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 교회사 속에서 이 성만찬을 놓고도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마틴 루터와 같은 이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에도 정말로 그 살과 그 떡과 포도주를 먹을 때 그것이 실제로 오늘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된다. 그래서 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오늘 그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여러 가지로 마틴 루터가 얘기하는 것과 또 츠빙글리가 얘기하는 것과 여러 가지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고 그분과 우리가 연합되게 되는 것을 그들은 구하고 찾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정말 이 성만찬 한 지가 좀 되었지만 정말 이 성찬의 의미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먹고 마실 때 오늘 그분의 생명과 우리의 생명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입으로 들어가 먹는 것은 소화가 되어서 우리의 몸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오늘 나를 위해 찢기신 그분의 살과 나를 위해 흘리신 그분의 피를 믿음으로 받아 먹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받아서 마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연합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들어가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개념이 아니라 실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우리에게 실제가 될 수 있을까요? 바로 그분이 나를 위해서 내 죄가 오늘 내 스스로 내 의와 내 노력으로 바꿀 수 없는 완전히 구제불능이고 완전히 통째로 던져서 저 쓰레기통에 던져버릴 수밖에 없는 구제불능의 오늘 내 자신임을 인식하고, 그러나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것이 오늘 믿음으로 실제가 되어지게 될 때 그분의 살과 그분의 피를 먹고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그분의 살과 그분의 피를 먹고 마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그 생명의 연합 가운데로 들어가는 우리의 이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생명의 연합 가운데 들어가셨습니까? 나를 위해 살이 찢기시고 피 흘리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셨습니까? 먹는 것은 소화되어 우리의 몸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사람들입니다. 육체를 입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그분의 살과 피가 바로 나를 위해서 흘리신 살과 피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이제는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삶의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더 이상 육체를 따라 살 수가 없고 이제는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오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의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아버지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분을 믿을 때 우리 안에 주시는 은혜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7절 8절에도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오늘 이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 믿고 받아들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육체로는 그분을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 없는 우리를 이끄셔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의 육체로는 도무지 깨달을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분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과의 영원한 관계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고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자녀되는 축복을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관계를 사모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찢기신 살과 흘리신 보혈을 믿고 받아들일 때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예수님과의 생명의 연합을 이루며 그리고 새롭게 변화된 이 자녀된 신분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이 생명의 관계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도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주님의 살과 피를 먹지 아니하면 오늘 우리가 그분과 관계가 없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면 여전히 나는 의로운 자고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은 예수님의 살과 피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 아직 관계가 없는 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안에 죄를 드러내실 때, 우리 안에 어둠이 드러날 때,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어떤 죄를 드러내시고 우리 안에 어둠이 드러날 때마다 그분의 생명 가운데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요한복음을 통해서 1장부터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에게는 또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그렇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내 안에는 빛이 없다. 내 안에는 생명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좌절합니다. 그렇지, 내 안에는 생명이 없지. 내 안에는 빛이 없지. 그러나 우리가 모르는 한 가지는 그분께 생명이 있고 그분께 빛이 있는데 그 빛 대신 그분께로 나아가지 아니하는 우리의 완악함과 고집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 놀라운 생명을 누릴 수가 없구나. 그것을 더 깊게 깨닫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분의 생명과 그분의 빛 가운데로 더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 나아갔다고 해서 오늘 괜찮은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가야 하고 내일도 나가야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원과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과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내 육체의 지혜와 능력으로 할 수 있습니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깨닫게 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는 요만큼밖에, 아니면 인간의 생각으로 할 수 있는 것 그 이상으로는 할 수 없구나 라는 것을 더더욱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일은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그분이 주시는 생명으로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요한복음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더더욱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님, 내 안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내 안에는 빛이 없습니다. 그러나 빛 대신 주님께로 나아가오니 주님의 생명을 오늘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빛을 내 안에 비추어 주시옵소서. 내 안에 어둠을 내가 몰아내려고 애쓰지 말고 주님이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 빛을 반사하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아가 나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살이 찢기시고 피 흘리신 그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그분 안에 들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심으로 그분과의 생명의 연합 가운데 날마다 나아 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정말 육체로 살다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늘 하나님과 화목케 하시는 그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생명의 관계 가운데 더욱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해 찢기시고 피 흘리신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그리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매일매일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이 생명의 연합을 몰라서 오늘 방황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내 안에 정말 이 생명이 드러나서 이 생명을 누림으로 정말 그들에게까지 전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고 하셨습니다. 더 이상 육체를 따라 사는 자들이 아니라 생명 대신 오늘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심으로 날마다 그분을 따라 그분이 인도하시는 걸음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생명의 복음의 증인으로 사는 오늘 한 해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